6강 다각형과 정다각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어떤 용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다각형이라는 것은 여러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라고 합니다. 만약에 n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다라면 그 n개를 가진 n각형이라고 우리는 부르겠죠. 자, 내각이라는 것은 다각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으로 이루어진 각 중에서 안쪽에 있는 각입니다. 여기서 이웃한다라는 말은 서로 붙어 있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서 이루어진 각을 우리가 내각이라고 하고요. 그 외각이라는 것은 다각형에서 꼭지점에 이웃하는 두 변 중에서 한 변에 연장선을 긋는다고 했습니다. 즉, 이 한 변에 연장선을 그었을 때 그때가 외각이 되며, 다시 이 한 변에 연장선을 그으면 그 외각이 될 건데, 그 외각들은 마주보고 있는 막꼭지각이기 때문에 그 각의 크기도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러므로 내각과 외각을 더한 각은 평각이 되므로 180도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다각형이라는 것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각의 크기가 같았을 때 우리가 정다각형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 앞에 정자라는 것을 붙이려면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돼요. 정삼각형이라는 것은 내 각의 크기도 모두 다 같고 변의 길이도 같았을 때 정삼각형이라고 얘기하겠죠. 역시 변의 길이가 모두 다 같고 그 내각의 크기가 모두 다 같았을 때 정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. 이렇게 다각형에서는 내각과 외각으로 다각형의 종류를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다각형의 성질을 알아볼 건데요. 이제 외워야 되는 공식들이 많이 나올 테니까 이해를 하시면서 어렵지 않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각형의 개수에 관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. 이제부터 공식이 나오게 되면 이 공식을 반드시 외우시고 그 공식을 반드시 잊어먹지 않게끔 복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떠한 성질들로 공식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대각선이라는 것이 존재하네요. 다각형에서 서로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에 의해서 우리는 대각선이라고 얘기합니다. 즉, 오른쪽에 보시면 오각형이라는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안쪽에서 다른 한 꼭지점을 향해서 그은 선분을 우리가 대각선이라고 부르는 거죠.
자, 그러면 어떠한 도형에서도 다각형에서 우리가 대각선을 그어볼 수 있는데요. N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, 한 꼭지점이라고 했으니까 어느 한 기준이 잡힌 겁니다. 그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그 n각형에서 마이너스 3을 한 그 개수가 된다랍니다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보죠. 삼각형이라는 것은 다른 한 꼭지점까지 안쪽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3개 이상인 다각형이 되어야겠죠. 그래서 사각형을 그려봤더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결국 한 개일 거예요. 즉 사각형이었으니까 4를 집어넣으면 그 대각선의 개수는 한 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물론 이쪽에서 그을 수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한 꼭지점에서 그어야 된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결국 한 개가 되는 거죠. 삼각형에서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사각형에서부터 출발해 이어서 우리는 n-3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꼭지점이 아닌 전체 대각선의 개수도 구하고 싶은 거죠. 자, 전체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N각형에서의 대각선의 개수는 2분의 n 곱하기 n-3이에요. 자, 왜 그런지 의미를 생각하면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것이 n-3개예요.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꼭지점이 4개가 있겠죠. 그러니까 n각형이기 때문에 그 n만큼을 곱해준 겁니다. 그런데 요 꼭지점에서 그은 이 대각선은 반대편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과 겹치게 되죠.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두 번 겹치기 때문에 2로 나누어줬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반대로 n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은 대각선이 만들어내는 삼각형의 개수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이해만 하시면 또 어렵지 않습니다. 사각형을 먼저 그려주시고요. 이 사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의 대각선을 그어봅니다. 그러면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몇 개일까요? 두 개죠. 즉 사각형이었기 때문에 4고요. 그 마이너스 몇을 해야 되는지 기억을 못한다라면 사각형에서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두 개이기 때문에 빼기 2를 하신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오각형에서 한 꼭지점의 대각선을 그어 만들어내는 삼각형의 개수는 3개일 겁니다. 그림을 그려서 대각선을 그려 삼각형의 개수를 판단하지 마시고요. 공식을 꼭 외우셔서 대각선을 그은 다음 그 아이들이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우리 사각형에서 빼기 2를 했듯이 오각형에서도 빼기 2를 하면 나는 3개의 삼각형이 보이더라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-3이고요. 대각선의 개수를 모두 다 구하라는 것에서는 그 다각형의 개수만큼을 곱해주시고 나누기 2를 하시면 될 거예요. 반대로 한 꼭지점에서 그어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n-2다 라고 우리가 가볍게 삼각형을 그려놓고 공식을 이해하신다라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반드시 공식을 외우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좋으니까 공식이 안 외워지는 친구들은 위에 거를 자꾸 보시면서 꼭 암기할 수 있도록 하고, 우리 앞으로 배워야 될 공식들이 너무나 많기에 꼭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